이스라엘군이 하마스 궤멸을 위해 대규모 병력을 투입할 것이라는 예상과 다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예부대를 가자지구 남북으로 분리 배치해 북부 지역과 중심 도시 가자시티를 포위하는 작전을 펼치고 있는 것인데요. 이스라엘군은 가자지구 중부 부레이즈에 진입해 거점을 마련하고 가자지구 남부와 북부의 통행을 차단했습니다. 하마스가 있는 북부 지역을 철저히 고립시키기 위해서죠. 이스라엘군이 빠른 대규모 공습 대신 하마스가 땅굴로 요새화한 가자시티의 정면으로 진격하지 않고 주위를 철저히 포위하는 고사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공습 축소 결정은 최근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에서 난민촌과 병원 등을 공습하면서 다수의 민간인 인명피해가 발생한 것에 대한 국제사회의 비판을 의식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국제사회가 거듭 휴전을 요구했지만 이스라엘은 피해 복수를 계속 이어가며 하마스의 방대한 지하 터널을 제거하는 지상작전에 더욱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땅굴을 단계적으로 파괴하면서 하마스 거점들을 장악해 나가고 있습니다. 공병대는 인공지능 AI 로봇을 활용해 가자지구의 땅굴과 부비트랩 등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기갑 차량의 지원을 받는 지상군은 땅굴을 빠져나온 하마스 대원들과 총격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하마스가 십수년 전부터 구축한 가자 메트로는 총 길이가 약 500km이고 깊이는 지하 30에서 40m 정도로 추정됩니다. 하마스 대원 3만 5천 명에서 4만 명이 3에서 4개월간 전투를 할 수 있는 전쟁 물자와 식량이 비축되어 있습니다. 지하시설에서 버티는 만큼 하마스의 상황은 시간이 갈수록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군의 고사 전략이 성공하려면 전쟁은 장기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마스가 지하 터널의 식량과 식수, 연료 등을 비축해놨다고는 하지만 장기전이 될 경우 버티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번 전쟁이 6개월에서 1년가량 걸릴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של עם מופלא, עם של עוצמה של.
문제는 고사 전략으로 전쟁이 장기화되면 중동 정세 및 세계 정세가 혼란에 빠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이번 전쟁은 이란의 지원을 받는 중동의 무장 세력들이 잇따라 개입해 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저항의 축이라 불리는 하마스의 우호 세력, 레바논의 시아파 무장정파, 헤즈볼라도 전쟁에 개입했습니다. 헤즈볼라는 개전 직후부터 이스라엘의 북부 국경지대를 공격해왔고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지상전을 전후로 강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예멘의 후티 반군도 지난달 말부터 드론과 미사일로 이스라엘의 국경지대를 위협하면서 본격적인 전쟁 개입을 선언했습니다. 헤즈볼라 지도자는 공개 연설에서 모든 선택지가 고려 대상이다. 이스라엘과의 전면전도 실현할 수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는데요. 지난 한 달간 전 세계를 뒤흔든 이번 전쟁으로 중동뿐 아니라 세계 안보 지형이 요동칠 위기에 놓였습니다. 전 세계 여론이 친이스라엘 대 반이스라엘로 분열되는 양상으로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국과 중국, 러시아 사이 신냉전 기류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